내가 정말 살고 싶은 집은 어떤 집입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있죠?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가격대가 나는 부담스러운 게 싫어. 난 3억대에서 살고 싶어. 그렇지만 집도 좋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는 부모님도 모시고 살고 싶고 넓은 정원도 가지고 싶어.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어. 에이, 그런 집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바로 그런 집을 찾았어요. 안 보시고 X 누르시면, 닫기 버튼 누르시면 정말 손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세요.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제가 왜 선글라스를 <laughs> 끼고 있느냐, 얘는 갑자기 왜 선글라스를 끼고 멋을 부리느냐, 그게 아니고요. 사실 제가 지금 다래끼가 나서 어쩔 수 없이 선글라스를 끼고 지금 이렇게 나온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여주시 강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이곳의 분양가는 3억 3천인데요. 가격이 정말 좋죠. 대지 면적이 무려 201평이 됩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도 44평을 사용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절대 마당 넓이가 좁지도 건축 면적이 좁지도 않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언제 이렇게 자신 있게 <laughs> 얘기한 적 있었나요? 나 오늘 정말 처음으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집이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물론 기반 시설은 LPG를 사용하시고 상하수도 인입돼 있고 개별 정화조를 이용하시지만 보통 이런 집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단독으로 뚝 떨어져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가 그 전원주택 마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시는 데 있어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집 정말 강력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서 걸어서 한 10분이면은 도보를 통해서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시면은 여주역까지 가실 수 있는데요. 여주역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경강선 여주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서울이나 판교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이 여주까지 오셔서 많이 생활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 경강선 여주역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차를 이용하신다면 한 10분 이내로 도착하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마을버스를 타고 여주역을 바로 가실 수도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자차 5분 이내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스쿨버스도 여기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도 어려움 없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의 도로 나와 있는데요. 이 단지에서 보여지는 이 분위기, 여기가 정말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마을이에요. 그래서 아마 들어오시자마자 꽤 괜찮은데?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단지의 도로는 6m로 되어 있어서 차량 양방향 소통 가능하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주차는 이 공간에 하게 되실 거예요. 이 공간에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주차는 한 대 가능하시고요. 눈이나 비가 올 때 차가 망가지는 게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렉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참 나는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보도블럭이 깔려있는 공간과 잔디 공간 그리고 텃밭 공간을 확실하게 나누어 줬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텃밭 공간이 곳곳에 있어서 나는 뭐 개인적으로 화단을 꾸며서 예쁜 정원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쁜 꽃나무 심으시면 되시고요. 좀 TMI이긴 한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텃밭 가꾸는 걸 너무 좋아하세요. 그게 우리 엄마의 삶의 즐거움이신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엄마는 부추도 심고 배추도 심고 정말 고추도 심고 오이도 심고 옥수수도 심고 하시거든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아마 어쩌면 이 잔디마당조차도 텃밭으로 이용하지 않을까. <laughs> 진짜 보도블럭까지도 나 다 텃밭으로 만들어 다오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 넓이도 꽤 괜찮고 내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충분한 공간의 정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부동수전 마련되어 있으니까 텃밭 가꾸실 때 비가 안 온다 요즘같이 이럴 때 수도가 있으면 농작물들이 죽을 일도 없겠죠. 아무래도 물 기르고 하면 진짜 힘들거든요. 넓이도 꽤 괜찮아서 저는 집에 강아지를 키워요. 강아지를 키우는데 사실 저희 집은 전원주택이 아니다 보니까 강아지를 데리고 매번 산책을 해줘요. 근데 물론 전원주택에 사시더라도 강아지를 키우신다면 산책은 필수라고 합니다. <laughs> 그렇긴 하지만 굉장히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 보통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하룻밤 펜션 또 가시잖아요. 왜냐? 아이가 마음껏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목줄 없이 달리는 거 너무 보고 싶어서 그렇게 하시는데, 이 집은 그런 로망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이 거실 앞부터 이 현관 앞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석재 데크로 되어 있어요. 관리하시기에도 용이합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 이곳은 2계층 목조주택으로 이루어진 곳이고요. 이 벽면은 전체적으로 세라믹 siding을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좀 다른 타입의 외관으로 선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그 부분 니즈 반영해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금액대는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정원에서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 이 뒤쪽에 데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도 가실 수 있는데 데크 부분은 제가 이따가 다용도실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도 5칸이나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발 수납하시기 어려움이 없으시고요. 아래 풋등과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도 편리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밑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신발이 조금 너저분할 수도 있고 문을 열었을 때 자꾸 그 신발이 부딪혀서 어디론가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왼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으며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마련되어 있어서 단열과 방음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1층의 구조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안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거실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3억 3천이라고 해서 조금 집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사실 우리 가격 보고 많이 실망하신 적 있으시잖아요. 지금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보시자마자. 물론 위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따로 추가적으로 비용을 내셔야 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폴딩 도어를 좋아하시는 분과 좋아하지 않는 분들 이렇게 나뉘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단열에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다라는 게 문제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도 나는 그냥 전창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전창으로 하실 수도 있고 한쪽에만 문을 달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실 사이즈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넓은 소파를 두시고 TV를 두시고 하시는데 전혀 손색 없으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LDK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식탁을 놓을 공간이 따로 마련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디귿자 동선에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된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아마존 그린 컬러와 블랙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한다, 이런 부분이 이 집의 포인트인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의 경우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일이나 주방 컬러는 충분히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화이트아에 우드가 들어간 컬러를 이제 굉장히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 이 집은 위치도 좋고 가격도 다 좋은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주방이 아니야 하고 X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뒤쪽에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 동선의 방해도 받지 않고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보조 주방과 세탁실이 겸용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가스 쿡탑과 그리고 싱크볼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정도 싱크대면 사실 원룸에 들어가는 사이즈 정도의 싱크대이기 때문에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을 충분히 이곳에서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대를 워시타워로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이 다용도실에서 문을 열고 나가시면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 테라스 정말 넓죠? 넓기도 넓은데 이 나무를 살려주셨어요, 보니까. 그래서 이 나무를 자르지 않고 이렇게 살려주셔서 오히려 더 이 집이 더 돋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신 것 같고, 여기서 보여지는 이 view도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왠지 전원일기 BGM이 지금 흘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사실 전원주택의 묘미라는 게 이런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다용도실에서 이 테라스 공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차 한잔 하시거나 맥주를 마시거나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마당이 있고 쨍한 테라스가 있으면 전 빨래를 널고 싶어요. 정말. <laughs> 정말 이 햇빛 광합성 가득한 빨래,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빨래를 자주 하고 싶을 것 같은 느낌? 이불 빨래는 역시 뭐다? 햇빛에 말려줘야 한다. <laughs> 너무 잡소리가 길었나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침실은 안방으로 되어 있거든요. 한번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넓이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이 부분은 아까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 추가 옵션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안방 사이즈가 꽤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퀸 사이즈의 침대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충분하고요. 지금 보시면 콘센트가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잠자리에 누워 옆에 있는 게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기 때문에 각각 따로 침대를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그런 공간이고, 각 방에 보일러 컨트롤러도 마련되어 있고, 이 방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이 붙박이장 크기도 큼지막해서 부부 충분히 모두 다 수납 가능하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 컬러가 나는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컬러 변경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이 방에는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꽤 괜찮더라고요. 왜 괜찮냐? 이 뒤쪽에는 또 욕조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아니 여기 왜 갑자기 문이 달려있냐 하면, 이 문은 아까 그 중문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또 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 문과도 연결되어 있는데, 이 문 같은 경우는 원하지 않으시면 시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집을 원하셨던 분은 1층에 공용 욕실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문을 달아서 설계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완벽한 욕실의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안방에서 밖으로 나왔어요. 왼쪽에 보시는 곳이 아까 우리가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의 중문이고, 오른쪽으로 또 중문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 이유가 뭐냐? 당연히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겠죠. 냉기나 온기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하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집을 나는 은퇴 후 생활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가족들이 놀러 올 때만 2층을 사용하겠어 하실 때는 이 문을 닫아 놓으면은 그냥 정말 완벽하게 분리돼서 생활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창고 공간 높이는 꽤 높아요. 근데 깊이는 그리 깊지 않지만 충분히 청소기나 잔짐 보관하실 수 있는 넓이는 되고요. 여기가 아까 보셨던 그 안방에서 욕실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문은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에서 문을 잠궈버리면 되기 때문에 혹시 누군가가 내가 샤워를 하고 있는데 문을 열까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인트로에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집은 세대 분리까지는 아니어도 대가족의 식구가 살아도 괜찮겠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 2층의 거실 공간 때문이었어요. 거실이 웬만한 1층 거실만큼 넓이가 넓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폴딩 도어로 공간을 분리해서 멀티룸 공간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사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 원한다면 여기를 없애고 거실의 연장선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 더 넓게 뽑으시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2층에는 방이 2개, 욕실 하나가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먼저 공용 공간인 욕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욕실 공간도 사이즈가 꽤 널찍하고 또한 일반적인 우리 욕실 공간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을 사용해서 질림없는 인테리어를 연출하였고요. 위에는 환기창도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세면대, 선반장, 양변기 모두 마련되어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그러면 제가 욕실 옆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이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방 크기 자체는 전혀 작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밖에 풍경도 너무 좋고요. 전체적으로 블루톤으로 산뜻한 마감을 해주셨는데 이 벽지 컬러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는데 이거는 추가로 돈 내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다음으로 2층의 메인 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2층의 메인 방은 바로 여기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넓이 꽤 괜찮죠? 붙박이장 들어왔는데도 어때요? 넓죠? 충분히 침대 놓고 화장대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집 같은 경우는 정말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세대도 선택할 수 있는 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이 밖에 보이는, 어머, 허수아비를 설치하고 계시네. 여기서 바라보는 이 바깥 풍경이 초록초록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그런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에 대해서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층의 구조를 다르게 할 수 있고 1층의 구조도 다르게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금 다른 타입의 공간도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 테니까 X 누르지 마시고 나가게 하지 마시고 다른 타입까지 한번 쭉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제가 앞서 언급해 드린 것처럼 이 집의 경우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강점이잖아요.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경우는 거실 옆에 뭐가 있었어요? 멀티룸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오롯이 방을 3개를 빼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거실 공간은 조금 더 줄어들었지만 잠을 잘 수 있는 침실 공간은 더 늘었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거실 사이즈, 2층에 있는 거실 사이즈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방의 숫자가 더 많은 분들은 이 타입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2층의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살짝 살구톤의 벽지를 바르셨어요. 지금 막 붙박이장과 벽지가 완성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함부로 <laughs> 만질 수가 없어요. 살짝 살구와 라임이 섞인 컬러를 봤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컬러가 굉장히 산뜻하고 따뜻한 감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전혀 촌스럽지 않고 괜찮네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대로 컬러를 여기는 화이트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화이트로 변경하니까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 붙박이장 6자를 해놓고도 공간이 넉넉하게 남습니다. 붙박이장 더 길게 넓게 시공하셔도 상관없고요. 그건 각자 집의 니즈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왜냐? 이 밖에 보이는 풍경이 아주 초록초록하고 멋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눈 딱 떴을 때 이 밖에를 바라보면 이 컴퓨터에 찌들어 있는 제 눈이, 스마트폰에 <laughs> 찌들어져 있는 제 눈이 조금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풍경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직접 오셔서 보셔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을 총 12자로 쭉 길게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방 사이즈가 워낙 큼지막하기 때문에 이 방의 사이즈가 작지 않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방이 또 있거든요. <laughs> 다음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연한 머드 컬러, 붙박이장도 머드 컬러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남학생이 쓸 <laughs> 방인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벽지 색깔이나 붙박이장 색깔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니즈대로 할 수 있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방 사이즈 같은 경우도 꽤 큼지막하기 때문에 자녀의 방으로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으셨어요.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는 상황이니까 경제적인 사양을 <laughs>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욕실 공간이 남아 있는데요. 저는 여기 욕실이 너무 괜찮은 거야. 왜냐? 저는 조금 모던한 것보다 이렇게 살짝 튀는 게 좋은가 봐요. 너무 이렇게 산뜻해 보이고 밑에 바닥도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감각적인 느낌? 젊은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가구도 화이트로 통일감을 주셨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욕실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럼 모두 다 봤어요.
오늘 보신 집 어떠셨어요? 내가 살고 싶어하는 집에 대한 각각의 니즈가 충분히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가격 너무 좋고요. 넓이 너무 좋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괜찮았고요. 이 마을의 분위기도 <laughs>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여주역 쪽으로 한 10분이면 충분히 도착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생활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한 집이다. 이 집은 놓치시면 안 된다. 제가 봤을 때 이 집 정말 빨리 끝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꼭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퇴하고 난 뒤 사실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젊은 신혼부부나 어린아이가 있으신 집에도, 반려견이 있는 집, 가족 세대수가 많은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고요. 이 집 외에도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은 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집, 내가 살고 싶은 집, 내가 원하는 니즈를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는 집 찾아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